여러분, 스파크 영상 찍습니다. 이천십삼 년식입니다. 이백만 원에 팝니다. 지금 바로 가져왔어요. 우리 집 앞에, 집 앞에 갖다 놨습니다. 보시고 있는 그대로, 손도 안 댈 거예요. 있는 그대로 그냥 이백에 팝니다. 외관 일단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. 여기서 뭐 칠하고 뭐 예를 들어서 판금하고 이러면 안 되고 그냥 있는 그대로 이백에 팝니다. 요 앞에 타이어는 최근에 갈았다네요. 최근에 갈았답니다. 두 자 앞에 것만. 음. 한국 타이어로 갈았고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열고 짜자잔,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. 어우, 한 방에 터지고. 자, 내비가 아이나비네요. 그 다음에 자, 에어컨 빵빵합니다. 잘 나와요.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. 자, 후방 카메라도 선명합니다, 화면이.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하이패스 단말기도 있네요. 그리고 열선 시트, 운전석, 조수석 열선도 있습니다. 자, 키로수 십칠만 킬로. 자, 요거 시, 내가 아까 시운전 한번 해보고 딱 하니까 좋더라고. 저기 뭐야, 동네에서 타는 건 좋아요. 뭐 이백만 원이면 이거 경차는 이전비도 없습니다. 전화 주십시오. 공일공 오이육팔 이팔일공 전화 주십시오. 이백만 원 이전비 없습니다.